선수부터 먼저 만나보도록 할게요. 어떤 선수일지 보여주세요.
제습장.
자, 제스장 선수인데 저희가 이제 프로필 사진을 푸른 프로필 사진을 갖고 왔어요.
와. 아니 근데 그 옆에 초상화 <laughs> 사진 옆에 초상화가 뜨잖아요.
저 뭐예요? 귤이에요?
아, 저 때 제가 술 먹방을 하고 있었는데 술이 많이 취해 있는 상태여가지고, 예?
어.
그러니까
저게 입에 물고 있는 게 귤이 아니라 한라봉이거든요.
한라봉? 한라봉이면 꽤 귀한 건데.
한라봉. 아, 이게 약간 그 이
아니, 입이 작은데 저거를 한 번에 뭐 먹으면은, 한 번에 다 넣으면 얼마, 뭐 그런 게 있었던 걸로, 예.
어. 아하, 미션이었군요.
아, 자본주의 때문이었군요.
네.
예. 자, 아, 오늘 그 상대가 이제 bottom에서 top으로 올라와서 크캣 선수가 올라오는데 요거는 약간 top분들 입장에서는 요거 인정 안 되거든요.
그렇죠.
네, 뭐 상대에 대한 평가를 좀 해보신다면?
아, 근데 제가 몇 번 만나봤거든요. 솔랭을 하다가 top에서
네.
음.
맞을 때마다 제가 두들겨 맞아가지고 굉장히 자신이 없네요.
아하.
아, 자신이 없어요? 어, 오늘 여러 가지 뭐 챔프들이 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밴 픽 보면서 여러 가지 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자, 밴 픽이 <laughs> 그러니까 정상적인 푸사는 오늘 많이 없어요.
오.
원딜전 그 본라인 가기 전까지는 그냥 이 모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야, 진짜.
예, 예, 예.
<laughs> 아니 근데 흡사 보면은 진짜 뭐 고양이처럼 제득장 선수가 나오기도 했어요.
죄송, 그러니까 죄송해요. 예.
어, 약간 좀 크캣 선수의 그 프로필 사진과 약간 좀 표정이 비슷해요.
고양이처럼? 어떤 거죠? 아. <laughs>
뭐 싶으면서도 나서스도 지금 컨디션 관리가 잘 안 되고 있어서
나서스 마나 없는 거 봐, 씨발. <laughs>
그렇죠.
아하.
나서스 마나 없어?
이러면 야, 요거 톡.
<laughs>
아, 이거 막타 요거 경험치 차이도 살짝 벌어질 수 있겠고요.
아, 죽겠는데?
오, 그렇죠.
오!
유성 또 터지고 작살 한 번 더.
예. 어, 이거 어? 어?
저 점화 발랐어요.
더 푸시? 더 푸시?
아, 점멸 뺐어요.
아. 자, 이러면 제습장 입장에서는
근데 나는 그냥 빨간 물약 사와서 와, 이퀄라이저.
아, 드디어 갈 만한 곳이 많이 없어요.
네, 근데 그쵸.
일단은 밀어놓는 거예요, 그냥. 아, 만약에 이 나서스가 우물로 돌아갔다. 그럼 게임은 끝나.
어!
어, 과연 이번 타이밍 때, 자, 여기서 자, Q가 쉴드 켜고 들어가서 아, 이러면 역으로 또 이제 또, 또 도주죠 뭐.
자, 한 번에 여기서 게임을 끝내기 위한 제득장에 한 번 배리어 키고요. 아하, 여기까지. 자, 근데 보죠.
어, 설마?
호, 콩콩이. 자, 자, 집에 안 갔어요.
네, 네, 네.
집에 가야 됩니다. 네, 집에 가야 돼요. 음.
크켓은 뭐 마음 편하게 플레이가 가능하고요.
네, 너무 좋죠.
작살도 뭐 각도가 뻔하죠 이제.
작살. 와,
차라리 볼리베어를
각도가 뻔하죠.
이퀄라이저.
각도가 뻔하죠.
하는 게 더 가능성
와,
각도가 뻔하죠.
있었을 텐데 놓친네 진짜 크크.
아,
이렇게 되면 일 대 영으로 크켓 선수가 럼블로 일 승을 먼저 가져갑니다.
아, 야, 그렇게 잘하네.
야, 요 픽 다시 한번 좀 보면서 알아볼까요? 케이틀린 대 말파이트. 아,
야, 이거 때릴 수 있나요, 말파가?
이, 이거는 거의 사실 거의 Q밖에 없지 않나요? 때릴 수 있는 게?
네, 그냥 뭐 굴렁쇠만 적당히 좀 굴려주고 육 렙 타이밍에 킬각 못 보면은 네, 그냥 뭐 맞다 가는 거죠.
음. 네. 그 들이받고 스킬 다 때려 꼽고 평타 평타 점화.
음.
어, 네. 뭐 전, 전달 받고 있어요.
네.
잠시만요.
잠깐만요.
아, 예. 아, 저희가 어, 속보예요. 속보. <laughs> 속보인데 저희가 <laughs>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 지금 발생을 했는데요.
설명을 좀 해주세요.
네. <laughs> 이게 제스장과 크켓 선수 간의 두 번째 대결, 말파이트와 케이틀린 간의 대결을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경기가 아, 일 분 만에 끝났대요. <laughs> 그래서 옵저버 입장도 불가능하고 어, 일 분 안에 경기가 그 <laughs> 크켓 선수의 경기로 마무리가 되면서 이 대 영으로 경기가 마무리가 됐다고 합니다.
아니 여러분 롤에
아, 이, 자, 경기 결과입니다.
<laughs> 아니 리그 오브 레전드의 시작은요 여러분, 미니언이 경로에 나오고.
자, 이, 네. 네.
음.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laughs> 아, 골까네. <laughs>
자, 먼저 사 강의 첫 번째 경기를 펼치게 되는 피닉스박 선수 대 희영 선수 간의 경기 먼저 진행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프로필 한번 살펴볼게요. 자, 피닉스박 선수입니다. 피닉스박 선수는 뭐 유명한 본인의 프로필 사진이기도 하고요.
네.
닉네임이 페이커.
와, 페이커.
아, 요거는 진짜 거의 영 점 이 티어, 영 티어는 아니에요. 왜냐면 영어가 아니라 아, 한국 한정 완전 레어 아이디.
음. 아하. 에스급아이디죠. 값에 매길 수 없습니다.
에... 야, 페이커란 아이디를 사용하고 소개가 길어요. 제 실력을 증명하고자.
네.
아, 이거 중요한 얘기예요. 증명하겠다.
어, 진짜 장문의 어, <laughs> 그런 어떤 소개인데,
네. 네. 자, 피닉스박 선수와 간단하게 이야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아, 안녕하세요.
네, 들리시죠?
예. 네네네네.
네, 본인 소개 간단하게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트위치에서 미드 방송하고 있는 피닉스박 일이라고 합니다. 예.
<laughs> 자, 오늘 경기를 펼치게 되는 상대가 이제 희영 선수인데 정글러인데 미드로 왔어요.
네, 예. 네.
이거 약간 그 예, 미드 라이너로서 기분 나쁘거든요.
아, 그래요? 뭐, 정글러 분이시면 사실 그 에이아이랑 게임 하시는 분들인데, 뭐, 아무래도 이게 라인전 하는 사람들이랑 좀 약간 기본기부터 틀리지 않나. 네, 생각이
아, 우리는
어,
드네요.
아, 요거 약간 출신 성분을 나누는 그런 느낌이 좀 있네요.
정글은 약간 그 에이아이와 게임하는 사람들이다.
아, 그렇죠.
사람이랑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예, 그렇죠.
어.
아, 아, 니네는 아싸잖아, 우린 인싸인데 약간 요런 느낌으로 보이는데.
네. 어, 약간 좀 백정보다 더한 멘트인데요.
어, 요건 좀 심각합니다. 그리고 어차피 우승은 피닉스박.
음.
뭐 어쨌든 희영 선수랑 첫 번째 대결을 하기는 합니다만 그 나머지 엠마라든가 배드마우스 요 선수들에 대해서도 뭐 요 정도는 내가 이길만하다 그런 느낌인가 봐요.
어, 뭐, 아, 사실 거기까지는 생각을 안 해봤는데, 일단 뭐, 챔피언 이렇게 뽑아 놓으면은 웬만해서 안 질 것 같아가지고.
네. 아, 근데 미드, 미드 센 챔피언들은 다 갖고 왔거든요.
음.
네.
네네, 그렇죠.
네.
아니 근데 실제로 그 이번에 출전하신 모든 분들이 다 다이아예요, 미드빵은. 근데 만나보신 적이 있나요, 혹시 솔랭에서?
아, 예.
어, 몇 번 다 한 번씩은 만나보지 않았을까요? 그
어,
음, 아, 기억에 나지 않는다.
게임을 많이 하다 보니까 기억은,
내, 인, 내 기억에 남을 만한 사람은 없었다, 여기.
그치, 그치, 그치. 아, 어,
예, 예. 아, 그것까지는 아닌데, 이게 제가 하도 게임을 많이 하다 보니까 뭐 기억을 못 할 수도 있는 거죠.
네.
좋게 말하면.
알겠습니다.
음.
자, 어쨌든 희영 선수를 상대로는 뭐 몇 대 몇 정도 예상하십니까?
어, 앞전 경기들과 약간 비슷한 양상이 되지 않을까. 예.
아, 자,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경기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를 상대하는 희, 희영 선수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희영 선수 혹시 들리시나요?
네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본인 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아, 트위치에서 정글러 롤 방송하고 있는 희영이라고 합니다.
아, 이번에는 근데 왜 미드로 오셨어요?
아, 제가 정글러인데 대회에 꼭 나가고 싶어가지고 top이랑 미드 중에 고민을 하다가 제가 미드를 좀 더 잘하는 것 같아가지고 미드로
네.
어.
출전하게 됐어요.
그럼 이제 평소에 박종우 선수 피닉스박에 대해 그 명성은 좀 들어보셨나요?
아.
아, 네. 아, 너무 무섭습니다. <laughs>
그 상대방을 상대로 나는 좀 이렇게 플레이 해보고 싶다 이런 각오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아, 저는 정글러라 씨에스를 좀 못 먹거든요.
네.
전 무조건 킬로 승부하겠습니다.
아, 요거 하나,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어허.
네.
아까 전에 피닉스박 선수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아이, 뭐 정글러 그거 뭐, 뭐 에이아이랑 게임하는데 뭐 게임 좀 되겠냐, 요런 느낌으로 이야기했었거든요. 요거에 대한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음, 블루의 소중함을 모르시는 것 같은데.
<laughs> 와, 무슨 느낌인지 확실하게 알겠습니다.
<laughs>
오늘 말 안 듣는 미드 라이너 어, 뚜깝 해주시길 바라도록 할게요. 좋은 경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해주시, 그, 그 어떻게 누가 아지를 어떻게 잡아야 돼요 이거? 아무리 봐도 답이 안 보이는데.
글쎄요. 예, 이게 또 아지르가 지속딜도 좋은 챔피언이라.
어, 이걸? 이걸 붙나요?
와, 점화 바르고 톡톡톡 점화가 있긴 있는데, 그러니까 뭐 딜이 아지르만큼 잘 나오진 않는단 말이에요.
약간 밀리죠? 약간 밀리죠? 약간 밀리죠? 예, 예, 예. 많이 맞았어요. 그렇죠? 아, 이거 마무리 지으러 가는 거죠.
네, 전면 빼고요.
오, 이거, 오!
톡, 우와!
아!
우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자신감이!
야, 근데 진짜 까딱하면 질 뻔했어요.
예. 예, 예. 오, 저도 이거, 어, 방금 결과 나왔습니다만 첫 번째는 생각보다 이른 타이밍 때 네, 피닉스박 일 선수가 잡아냈어요.
그쵸. 여러모로 아, 미드에 조금 더 오랜 시간 동안 머물러 본 그런 선수답게 어, 엄청난 경기력을 또 보여줬고요.
음. 음.
약간 방송을 아는 것 같아요.
자, 이제 두 번째 세트 거의 다 준비 완료됐는데 일단은 먼저 어떤 밴 픽이 또 준비가 되어 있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갔다 올게요, 여러분들. 빠르게 이거 이기고 마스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머포, 아, 이거 먹어주는 거 중요하고요.
어허, 야하!
아, 압박 심해요. 압박 심해요, 이거.
야!
예.
피닉스박 맞춰주고 평타든 Q든 와하!
잘하죠. 그렇죠. 이거?
큐 이로 쏘고 W 집어서 던지고.
아, 이거 답이 안 보이죠. 이렇게 경기 마무리됩니다.
야!
이 대 영 피닉스박 화끈하게 경기 깔끔하게 그리고 스피디하게 마무리 짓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야, 진짜 우리 그 투수분들이 항상 박종우, 박종우 하시잖아요.
우와, 이거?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진짜 예, 그에 걸맞는 경기력이었다 어, 라고 정리해드리고 싶네요.
채팅창에도 계속 올라와. 박종우, 박종우. 네.
야, 이제 솔랭하러 가면 되냐?
이 정도면은 근데 일반적인 스트리머가 이, 이 정도로 잘하는.
마다마다!